내일은
이거 먹고 싶어. 연근빵.
근데 고기도 들어갔대. 연근 고기 들어갔대.
까마귀 보면 불운의 상징 아니야?
몰라.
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것은 얼그레이 메론빵인데 안에 얼그레이가 이렇게 콕콕콕콕 박혀있는데 엄청나게 폭신하고 맛있습니다.
맛있습니다. 근데 우리 뛰어야 돼.
맛있지?
일본 빵이 유명한 이유가 있구나.
응.
나는 안 찍는 스타일인데. 다음에 사러 가.
규카츠 먹고 싶어.
13번인가?
아, 좀 더 흐르는 느낌?
언제
별론데?
어?
와.
뭐지?
어, 어, 어. 띠리리리리.
観光しよう思ってたんやけど、もう新幹線が動くか動けへんか分からへんかって、朝山口駅行ったら乗り物ない。
요거를 넣는 것 같아요.
찌유를 넣고 비벼 먹으라는데.
그냥 그래?
그냥 그래.
아니야.